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이 1000달러 선이 붕괴되면서 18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이슈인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더리움은 420달러까지 떨어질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자면 시가총액 2위 암호화폐 이더리움이 주말 들어 암호화폐 시장의 지속적인 매도세가 지속되면서 1000달러 지지선이 붕괴됐습니다. 이더리움은 한때 2021년 1월 이후 최저 수준이 975달러에 도달했고 2021년 11월 최고치에서 가치의 80%를 잃었습니다. 이더의 하락 이유로는 연준의 0.75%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와 인플레이션 긴축 공포, 경기 침체 우려까지 더해짐과 동시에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하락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이더의 가격이 어디까지 낮아질지 전망을 살펴보자면 일단은 연준의 매파적인 정책과 진행 중인 디파이 시장 붕괴는 이더 시장의 장기 약세 움직임을 보일 수 있고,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더의 가격은 심리적 지원으로 1000달러를 회복해야 하지만 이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 이더리움 토큰이 다음 목표로 830달러를 주시할 수 있습니다. 2018년 2월에 같은 수준이 저항선 역할을 했었고 2018년 12월에는 약 80달러까지 약 90%가량 하락했었습니다. 만약 이더의 조정이 2018년 하락 주기인 90% 이상에 도달했을 때와 유사한 것으로 판명된다면 이더의 가격은 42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420달러의 하방 목표는 2018년 4월에서 7월에는 지지선으로, 2020년 8월에서 9월에는 저항선으로 작용했기 때문에 이 지점이 어떻게 작용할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중이고, 일각에서는 이더리움을 비롯한 암호화폐 하락장은 140일 정도 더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는 중이라 앞으로 시장 동향에 대해 더욱 눈여겨봐야 할 것으로 예상되며 금일 브리핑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